경남과학기술대학교 주요 뉴스입니다. 학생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미래의 진로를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리더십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수험생 3,600명을 초청해 2013학년도 미리 가보는 대학을 개최했습니다. 진주 실크 개발 작품 성과 발표회에서 진주 실크를 소재로 서부 경남대학생들의 창의적인 패션 디자인 및 작품들을 선보였습니다. 투자자에게 자신의 사업 구상을 3분 이내에 신속하고 간결하게 발표해 창업 기회를 획득해야 하는 제10회 로켓피치 경연대회가 개최됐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지난 11월 7일부터 9일까지 학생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미래의 진로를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리더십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리더십 프로그램은 리더십과 변화관리, 긍정적 첫인상 창출, 새로운 자아 발견, 주도적 습관 만들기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최근에 그 기업체에서 많이 요구하는 인재상들의 특징 중에 한 가지가 사실은 자기 의사를 얼마만큼 잘 표현하는가 이런 부분, 프레젠테이션 역량을 많이 본다라고 합니다. 과정 진행이 참여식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 섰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아이디어를 좀 더 명확하고 흥미롭게 그리고 임팩트를 주면서 전달하는 이런 트레이닝 과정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학생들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자기 생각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방법을 배우고 자신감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우선 저에게 있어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가장 발전된 부분은 말을 침착하게 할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한 제스처를 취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보통 말을 할 때는 좀 딱딱하게 서 있게 되는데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시면 다양한 제스처와 이제 이렇게 침착한 행동가짐을 이제.
대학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미래의 진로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는 지난 11월 20일부터 27일까지 대학 내 100주년 기념관에서 2013학년도 미리 가보는 대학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진주 인근 11개 고등학교 학생 3,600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 입학교무과에서는 11월 20일부터 27일까지 고3 학생들을 우리 대학교로 초청하여 학교 소개와 2013학년도 우리 대학교의 입시 전형에 대한 설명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경남과기대는 수험생들을 위한 동아리 공연, 웃음치료 특강 등 다양한 문화행사를 실시해 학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는 오는 12월 22일부터 27일까지 2013학년도 정시모집 신입생 원서를 인터넷으로 접수합니다.
진주 실크를 소재로 서부 경남대 학생들의 창의적인 패션 디자인 및 작품을 선보이는 진주 실크 개발 작품 성과 발표회가 지난 11월 13일부터 15일까지 경남과학기술대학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성과 발표회는 산학연 연계 실크산업 활성화 체제 구축 사업의 하나로 경남과기대 텍스타일 디자인학과, 경상대 의류학과, 한국국제대 산업디자인학과 등 진주 지역 3개 대학 예비 디자이너들이 참가해 진주 실크의 특성을 살린 패션, 인테리어, 액세서리 작품 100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저희가 좀 더 어떻게 아름답고 고급화된 그런 직물을 만들 수 있을까에 초점을 뒀고요. 거기에 어떤 기능성을 줄 수 있는가, 천연염색을 한 그런 항균성이 있는 그런 소재를 만들려고 애를 썼고, 그것이 실내 안에서 현대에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하고 맞는.
이번 발표회에는 진주 실크의 광택과 부드러움을 고급스럽게 표현한 작품들이 전시돼 학생과 지역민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교수님, 그다음에 학과 교수님, 또 학생하고 또 석사과정 대학원생까지 같이 포함을 시켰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 벤처경영학과는 지난 11월 27일 산학협력관에서 제10회 로켓피치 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래서
로켓피치 경연대회는 3분 이내에 투자자에게 자신의 사업 구상을 신속하고 간결하게 발표해 창업 기회를 획득하는 대회로서 이날 1차 서류 심사를 거쳐 본선에 진출한 10개 팀의 시대적 감각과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발표됐습니다.
밖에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벤츠, 아우디,
10회째 주최하고 있는 로켓피치 대회는 예비 창업자들이 자신의 사업 아이디어를 짧은 시간 동안 발표하고 이를 여러 투자자 등한테 검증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습니다.
본선 진출자들은 학생과 교수, 창업자, 투자자 등 많은 청중 앞에서 자신의 사업 아이디어를 발표했습니다. 심사는 발표력, 독창성, 시장성, 경쟁력, 수익성을 평가했고 심사 결과 경남과학기술대학교 최예지 학생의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점자 라벨기인 마이네임이 대상을 받았습니다.
마이네임은 이제 시각장애우분들이 이제 많은 물건에 이름을 먼저 붙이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스티커 기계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생각한 작은 아이디어였는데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해 주시는 걸 보니까 이제 다른 분들도 생각하고 있었던 아이디어를 많이 이렇게 펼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남과기대는 이번 대회를 통해 학생들의 창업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자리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 주요 단신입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지난 11월 21일 취업준비생을 대상으로 교내 모의면접 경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경진대회는 취업준비생 10명이 참가했으며 모의 면접관 앞에서 실제 상황에 맞춰 개별 면접과 집단 면접으로 진행됐습니다. 경남과기대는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들을 통해 학생들이 취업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이 취약한 분야를 보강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 졸업생인 주식회사 하나ENG 배종석 사장이 벤처경영학과 김도욱 학생 등 3명에게 2학기 등록금 전액을 장학금으로 지급했습니다. 배종석 사장은 지난 2008년부터 5년간 총 3천만 원을 학업 성적 최우수 장학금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 창업대학원은 지난 11월 20일 100주년 기념관에서 스파크, 화난 원숭이들은 모두 어디로 갔을까의 저자 송인혁 씨를 초청해 내 안에 숨겨진 창업의 불꽃을 터뜨리라는 주제로 특강을 실시해 참석한 학생 및 지역민들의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또한 11월 15일에는 건축학과에서 청도 한옥학교 변숙현 교장을 초청해 한옥의 맛이라는 주제로 우리 한옥의 아름다움과 멋에 대한 강연이 진행됐습니다. 이상으로 경남과학기술대학교 대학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